자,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할 내용은 확률과 통계 교과서 59쪽에 있는 문제 1번, 2번 풀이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입니다. 자, 문제 1번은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가 자, 6의 약수일 때 그 수가 소수일 확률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생님이 여기서 사건 두 개를 정의할 건데, 첫 번째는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우리가 6의 약수에 눈이 나왔다를 사건 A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눈이 나왔다를 사건 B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A는 우리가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자연수만 있기 때문에 자, A 사건은 잘 생각해보면 1부터 6 사이에서 1부터 6까지에서 6의 약수는 1하고 2하고 3하고 6이 있죠. 그래서 이게 사건 A가 될 거고, 자, 사건 B는 우리가 1부터 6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소수만 생각해보면 2, 3, 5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 6은 소수가 아니고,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1도 소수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1은 소수가 아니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혹시나 헷갈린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복습을 해주면, 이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숫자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소수가 아닌 숫자를 우리가 합성수라고 하는데, 이 합성수는 약수가 그러니까 두 개보다 많은 숫자, 그래서 세 개 이상인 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숫자 1은 잘 생각해 보면 숫자 1은 약수가 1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자연수 중에서는 유일하게 약수가 한 개인 숫자입니다. 1을 제외한 숫자들은 약수가 최소 두 개 이상인데 1만 유일하게 약수가 딱 한 개인 숫자입니다. 그래서 1은 이렇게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그냥 얘는 그냥 1이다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수는 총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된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은 1은 소수가 아니다 라는 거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문제로 다시 넘어와서 자, 이 문제에서 지금 해달라는 건 뭐냐면 자, 나오는 눈의 수가 6의 약수일 때 그 수가 소수일 확률을 구해달라는 얘기인데, 즉 지금 사건 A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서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즉 조건부 확률을 구해달라는 거죠. 즉 이 문제는 지금 구해달라는 게 P 지금 B bar A를 구해달라라는 문제입니다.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가정하에서 B 사건도 일어날 확률을 구해달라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개념 시간에 배웠겠지만 얘는 자, PA분의 PA 곱사건 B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고 배웠고, 자, 우리가 지금 PA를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6가지인데 지금 요 A는 이렇게 4가지가 존재하죠. 따라서 PA는 6분의 4가 될 것이고, 그러면 AB 곱사건의 확률은 우리가 여기 A와 B에서 겹치는 숫자만 찾아보면 이렇게 2와 3 두 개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 곱사건 B는 6분의 2가 되겠죠. 따라서 자, 약분해 보면 위에는 3분의 1이 될 것이고 밑에는 3분의 2가 될 것이고, 자, 그리고 위아래에 곱하기 3 곱하기 3을 해서 이렇게 정리해 보면 자, 얘는 값이 2분의 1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잘 한번 되짚어 보면 우리가 A가 일어났다, 그러니까 A가 이미 일어났다라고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사위는 요 1, 2, 3, 6 이 넷 중에 하나가 나온 거죠. 이 넷 중에 하나가 나오는 상황에서 소수일 확률을 구해달라. 그럼 이 넷 중에서 소수는 2와 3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실제로 이렇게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도 그냥 간단히 사건 A가 일어났다라는 얘기는 이 숫자 4개 중에 하나가 나왔다. 그럼 경우의 수는 4가지인데 그 중에서 이 B 사건에도 해당되는 숫자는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 넷 중에 그러면 B 사건에 해당되는 숫자는 두 개구나. 따라서 약분하면 2분의 1이구나. 이렇게 직감적으로 풀 수도 있습니다.
자, 혹시 잘 모르겠는 학생들은 꼼꼼하게 이렇게 차근차근 노트에 이렇게 풀이 과정을 적어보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제 2번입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표는 어느 학급 학생 32명을 대상으로 자, 반바지로 된 생활복에 대한 찬성 여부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이 학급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자, 찬성한 학생일 때 자, 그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문제 1번을 풀 때와 마찬가지로 이 문제에서도 선생님이 사건 두 개를 좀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찬성한 학생이다. 찬성한 학생이다를 사건 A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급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여학생이다 를 사건 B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도 결국에는 구해달라는 게 지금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계산해달라. 즉 조건부 확률을 계산해달라라는 문제죠. 기호로 나타내보면 즉 P, B bar A를 계산해달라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PA분의 PA 곱사건 B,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 자, 우리가 PA를 먼저 한번 계산해 보면, 자, PA, 즉, 네, 이 학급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찬성한 학생일 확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위에 표를 한번 자세히 보면, 자, 이 학급은 총 32명인데, 자, 이 32명 중에 지금 찬성한 학생이 21명이죠. 따라서 우리가 이 학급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찬성한 학생일 확률은 지금 32분의 21이 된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PA 곱사건 B를 한번 계산해 보면, 우리가 A 곱사건 B라는 것은 결국에는 뭐냐? 이 32명 중에 한 명을 뽑았을 때 그 학생이 지금 여학생이면서 또 찬성한 찬성한 학생 1 확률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표에서 여학생이면서 찬성한 학생을 잘 찾아보면, 자, 지금 여기가 여학생을 나타내는 줄인데 그 중에서 요 찬성한 학생이 지금 8명이다. 즉 지금 여학생 중에서 또 찬성한 학생은 8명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얘는 우리가 32분의 8이 된다. 이렇게 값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적어보면 얘는 32분의 21 분의 32분의 8이 되고, 자, 분자 분모에 32를 곱해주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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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되면서 답이 21분의 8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이렇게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도 좀 직감적으로 풀 수도 있죠. 예, 그래서 한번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자, 지금 이 학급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찬성한 학생일 때, 그러면 지금 임의로 택한 어떤 한 명이 지금 찬성한 학생이다라고 주어져 있는 겁니다. 즉 지금 이 뽑은 한 명이 지금 이 11명은 아닌 거고, 지금 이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지금 이 21명 중에 한 명인 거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찬성한 학생이다. 그러면 이미 지금 만약에 학생을 한 명 탁 뽑았는데 걔가 지금 이 21명 중에 한 명이다 라고 주어져 있는 겁니다. 그때 그러면 이 여학생일 확률이 얼마냐? 그럼 우리가 이 21명 중에 이 여학생을 보면 8명이잖아요. 네, 따라서 자, 나는 지금 학생 21명 중에 어떤 한 명을 뽑았는데 걔가 여학생일 확률은 그 중에 8명이 여학생이니까 21분의 8이다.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직감적으로 풀 수도 있다 라는 것도 한번 봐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